헷갈리잖아요. 자, 볼게요. 자, 이제 좌극한 우극한이라는 거 먼저 한번 살펴보고 넘어갈게요. 좌극한이라는 건 뭐냐면 얘는 왼쪽에서 오는 거, 얘는 오른쪽에서 오는 거. 괜찮습니까? 그래서 우린 이걸 표현을 어떻게 하냐면 limit x가 a보다 작은 쪽에서 오겠다는 얘기야. A-는 a보다 작은, 예전에는 이거 여기다 0이라는 걸 붙였어요. 이게 무한소의 개념이야. 엄청나게 작은 0에 가까워지는 어떤 숫자를 빼겠다는 얘기야. a에서. A라는 숫자에서 뭔가를 빼니까 뭐야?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왼쪽이죠. 그게 좌극한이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limit x가 a 플러스, 이것도 예전에 0이 있었거든요. a에다 무언가를 더하고 있는 거야. a 점 얼마 뭐 0.001 뭐 이런 식으로. 됐습니까? 이게 무한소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아까 우리 무한대 무한, 무한, 양의 무한대 음의 무한대 배웠잖아. 맞습니까? 얘는 무한소의 개념인데 a에서 무언가를 더하고 있어. 이건 안 써요. 이제는 이제 0이라는 거 안 써요. a 마이너스 a 플러스만 써. 됐습니까? a 플러스라는 건 뭐야? 우극한. 플러스 쪽 방향에서 오고 있다는 얘기예요. 됐습니까? 그러면 이제 수렴이라는 자체는 도대체 무엇이냐? 얘는 좌극한과 좌극한 값과 좌극한 값, 즉 y값, 왼쪽에서 보는 y값과 우극한 값이 같을 때 우리는 이걸 수렴한다고 얘기를 해. 됐습니까? 근데 선생님 그러면 왼쪽에서 보나 오른쪽에서 둘 다 무한대면요? 그거는 무한대는 어떤 숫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 숫자가 어떤 알파 값으로 나와야 된다는 거야. 딱 3면 3, 루트 2면 루트 2, 파이면 파이 이런 식으로. 알겠습니까? 실수가 돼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분의 1, 이건 어떻게 될까요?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 x가 무한대로 하면 x분의 1을 그려. X가 무한대로 하는 건 양의 무한대로 이렇게 가고 있잖아요. 그죠? 맞습니까? 그때 y가 점점 어떻게 돼요? 작아지는데 어디에 가까워져? 0에 가까워져. 그래서 얘는 0이라는 얘기 써요. 됐습니까? 이건 이제 좀 신조어고, 자, 요거는 이제 뒤에서 이제 할 거고, 요거는 이제 하지 말고 요거부터 하자. limit x가 3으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5 이렇게 나오겠죠. 자, 여기서 니네들이 느꼈겠지만 이렇게 떨어져 있는 이런 함수들은 물론 얘는 이제 예외지만 떨어져 있는 것들은 대부분 극한값 존재 안 하거든요. 근데 얘는 떨어짐이 있을까 없을까? x제곱 마이너스 5는 이렇게 둥그렇게 계속 이어지잖아요. 그죠? 맞습니까? 그럴 때는 이걸 여기다가 집어넣어도 그 값이 돼요. 왜? 자, 봐. 실은 그리면 이렇게 나오잖아. 맞죠? 맞습니까? 그럴 때 여기다 3을 집어넣으면 뭐 나와요? 다 나오죠. 잠깐만. 왼쪽에서 갈게요. 이렇게 가면 점점 점점 어디에 가까워져? 4에 가까워지죠. 오른쪽으로 가면 점점 점점 어디에 가까워져? 4에 가까워지죠. 그러니까 이게 점점 점점 어디에 가까워져? y값이 4에 가까워지고 있는 거 맞죠? 맞습니까? 좌극한도 4로 가까워지고 우극한도 4로 가까워져. 그죠? 맞습니까? 그럼 얘는 그냥 뭐야? 4에 수렴하는 거야. 괜찮아요? 이해되시죠? 무슨지? 근데 내가 y는 아까도 설명했지만 x분의 1 이럴 때는 그림이 이렇게 이렇게 나오잖아요. limit x가 0 플러스로 할 때 x분의 1은 어떻게 해요? 이쪽으로 하면 y값이 점점 어떻게 돼?
커지죠. 어디로 가까워져? 양의 무한대로 가까워. 양의 무한대로 가고 있어요. 그죠? 가까워지는 게 아니라 이게 쭉 커지고 있죠. 그죠? 맞습니까? 이해돼요?
네.
돼요? 안 돼요? 돼요? limit x가 0 마이너스로 가면요? 0보다 작은 쪽이에요. 0보다 작은 쪽이니까 왼쪽에서 오는 거야. 이렇게 쭉 가면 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무한대죠. 이게 둘이 같아요? 같은 모양도 안 되잖아. 그죠? 맞습니까? 이럴 때 극한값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하지 않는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의문점이 뭐냐면 y는 절대값 x분의 1이라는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그림이 요렇게 이렇게 나오죠. 됐습니까? 그럼 자, 여기서 limit x가 0 플러스로 갈 때 절대값 x분의 1은 어떻게 될까요?
0, 0이면
이쪽으로 가면 양의 무한대로 가죠. 그죠? 맞습니까? 맞죠? limit x가 0 마이너스면요?
똑같아.
똑같이 무한대로 가죠. 그래서 얘는 그냥 얘는 limit x가 0으로 할 때 절대값 x분의 1은 그냥 무한대로 쓰기는 해. 이건 수렴한다는 건 아니야. 발산한다는 얘기죠. 양 무한대. 그러니까 발산이라는 자체가 무한대, 음의 무한대, 극한값 존재하는데 이 세 가지를 다 포함하고 있는 게 발산이야. 됐습니까? 그 다음에 아까 여기서도 이제 그림을 그렸을 때 애들이 저거 했는데 내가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 있고 뻥 뚫리고 이렇게 0의 값이 없어요. y는 fx가 x가 0일 때는 마이너스 1이래. f0은 마이너스 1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됐을 때 limit x가 0 플러스로 갈 때 fx는 어떻게 가까워져? 얘가 3이에요. limit x 0 플러스로 가면 얘는 점점점 어떻게 되죠? y값이 3에 가까워지고 있죠. 맞습니까?
네.
limit x가 0 마이너스로 갈 때는요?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은 어디로 가까워져?
3.
3에 가까워지죠. 맞습니까?
네.
얘는 둘이 같아요? 안 달라요?
네.
같아요. 그럼 얘는 뭐야? 수렴하는 거야. 제가 뭐랬어? 좌극한값과 우극값이 알파로 수렴하면 얘는 수렴하는 거야. 그죠? 됐습니까? 그러니까 얘는 뭐야? 3에 수렴하는 거죠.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근데 하지만 F0 값은 뭐야? 마이너스 1이에요. 그래서 내가 니네한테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limit라는 개념은 점점 점점 거기에 가까워지는 거에 그 함수값을 집어넣는 건 아니야. 근데 꼭 집어넣는 것처럼 보이는 녀석들이 있단 말이야. 이때는 뭐야? 끊김이 없을 때. 끊김이 없을 때는 그냥 집어넣어도 무방해요. 그거는. 왜? 어차피 그놈에 가까워질 거니까. 됐습니까? 근데 이렇게 끊김이 있을 때는 확인을 해봐야 된다는 얘기야. 안다스통? 오케이? 질문 있습니까?
근데 저기서 아니 그 말고 네 그거 그 뭐지?
여기서 여기서
우극한이 왜
우극한 오른쪽으로 가면
마이너스 5에 가까워지는 게 아니고 4에 가까워지는 거고.
3으로 가는데 3으로. X가 3 플러스로 가는 거야. limit x 3 플러스로 가면 어디로 가?
음,
X 3 플러스로 가면 y 값은?
어,
안 났어? 이거 3, 3, 3, 3. X가 3 마이너스 갈 때는 이것도 4로 가고 이것도 4라니까 이해되시죠? 또 질문 있습니까?
끊기고 안 끊기고의 기준이 뭐예요?
연속 불연속이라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끊겼잖아 이건. 떨어져 있잖아 지금. 얘 지금 없는 거야 함수값이. 함수 없을 때 이거 뻥 뚫어놓은 거야 지금 내가. 니네들 1x3 이렇게 하면 니네 어떻게 표현했어? 1, 3 할 때 여기는 들어가고 여기는 안 들어갔잖아. 이렇게 표현하지 않았어요? 이게 안 들어갔다는 얘기야 지금. 함수값은 얘예요. 됐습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얘기하는 것들이 이 그래프를 니네들이 얼마만큼 잘 이해하느냐에 따라 달라져. 그래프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 괜찮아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하나 물어볼게요. limit x가 0 플러스로 갈 때 가우스 x는 그럼 어떻게 돼요? 이게 가장 기본이 되는 극한 값 중에 하나야. limit x가 0 마이너스로 갈 때 가우스 x는 어떻게 돼요?
X 마이너스.
이거는 0.1을 한번 집어넣어. 그럼 0 나오죠. 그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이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0 플러스면 어떻게 돼? 이쪽으로 하는 거잖아. 그죠? 맞습니까? 얘는 0이 돼요. 0 마이너스는 0. 이쪽에서 오는 거잖아. 그죠? 맞습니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어디에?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예요. 이거 알아두셔야 돼요. 그럼 얘 다르죠? 맞습니까? 그럼 얘는 극한값 존재 안 해? limit x가 0으로 할 때? limit x가 0으로 할 때 가우스 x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됐습니까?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안 탔어? 혹시 질문 있습니까?
근데 그럼 2차 함수는 다 갖다 식에다가 밑에 주어진 수를 넣으면 돼요?
1차 함수도 마찬가지예요.
1차 함수는요?
2차 함수도 마찬가지고 3차 함수도 마찬가지고 니네들 알고 있는 다항함수는 다 똑같아. 끊임이 없으면 그냥 집어넣어도 돼요. 오케이? 왜? 가까워지니까. 됐습니까? 근데 이런 거 같아요. 끊어지잖아요, 얘가. 툭 끊어서 안 만나, 얘네들은. 그죠? 얘도 지금 안 만나. 가까워질 뿐이지, 그지? 맞습니까? 이게 바로 0.9의 개념이야. 0.999. 이해돼? 실은 니네들 0.9라는 거 여기다 이제 번외로 잠깐 얘기할게요. 0.9 땡땡 99999 이걸 x라고 하고 그다음에 10x를 해요. 그럼 얘는 9.99999 하거든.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빼. 이 빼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야, 실은. 여기에서 여기에 빼면은 얘 9 하나 넘어갔으니까 얘 9 하나 없는 거잖아. 그럼 이상하지 않아요? 그런 의문은 가지지 않았어, 중학교 때? 몰랐겠지. 선생님이 이거야, 야 이거야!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지. 이게 무한대의 개념이기 때문에 니네가 모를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럼 여기서 더 심각한 얘기 해줄까? 내가 거북이가 토끼를 못 따라잡는 이유. 토끼 속력의 2분의 1을 간대, 거북이가. 아니면 토끼가 간 거리에 거북이는 2분의 1을 간대.
그럼 어떻게 돼? 토끼가 이만큼 갔어. 거기가 반 따라왔어. 또 갔어. 반 따라왔어. 또 갔어. 반 따라왔어. 토끼가 점점점 줄어들어. 그럼 반반만 와. 그래도 가까워지는 거지 만나진 않아요. 화살도 마찬가지야. 화살이 그 전 간거리에 2분의 1씩 간대. 그럼 뭐야? 갔어. 2분의 갔어. 그 다음에 2분의 갔어. 2분의 갔어. 2분의 갔어. 얘가 만날 수가 없어. 이거 수학에서 배우거든요. 만나 안 만나? 안 만나잖아. 그지? 이론상 안 만나는데 만나야지. 그렇지 않아요? 점점 줄어드니까? 그게 무한대 개념이야. 그래서 이 무한대의 개념이 들어가는 거야. 얘 무한대로 가면 0에 가까워진 거지 0이 돼, 안 돼? 안 돼. 한없이 커지면 얘가 0에 가까워지는 거지 0이랑 만나진 않아요. 그게 점근선이거든. 만나지 않으니까. 근데 얘 뻗어시 얘 0이라고 했어. 왜? 이 limit라는 건 가까워지는 값을 물어보는 거지 그 값을 물어보는 건 아니야. 이해돼? 실은 여기서도 이 값에 가까워지는 거지 그 값이 딱 되는 건 아니야. 엄연히 따져서. 그래서 영어고나 그런 데서 이걸 가지고 장난치는 경우도 많아요. limit의 개념을 얘가 알고 있느냐 모르고 있느냐에 따라서 어떤 애는 함수값을 집어넣는 경우도 있고 어떤 애는 함수값이 아니라 극한값을 적용시키는 경우도 있거든. 그래서 니네들한테 이런 거야. 어떤 문제에서 f3은 2고 limit x가 3으로 갈 때 fx는 5다. 이걸 이해를 못해 애들이. 이게 바로 이런 문제예요. 이런 문제. 이런 문제. 3을 집어넣었더니 2가 나오고 극한값을 취했더니 5가 되는 거야. 이 좌표 5로 가는데 이때 그 값은 함수값은 3이나 뭐나 이렇게 딱딱딱 떨어지는 거지. 이렇게. 이해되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니네들이 잘 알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처음에 얘기했잖아. 개념을 모르고 가면 참 쉬워요. 근데 이제 알면 알수록 이게 조금씩 조금씩 어려워져. 그러다가 어느 순간 해탈하게 돼. 뭐냐면 감을 잡어. 애들이. limit가 이게 니네들이 보여 안 보여? 무한대. 안 보여. 얼마나 큰지를 몰라. 근데 이게 감 잡는 순간 다 끝나. 다 맞아. 그게 얼마 안 돼. 한 두세 번 하면 금방 늘어. 그때까지만 조금만 힘들어주세요. 알겠죠? 근데 지금까지 이 개념 중에서 이해 안 되는 부분 있습니까? 가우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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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봐. 그러니까 다른 거 없어. 내가 오른쪽에 설 때 왼쪽에 설 때 그 그래프를 따라가는 거야. 그래프를 따라가. 자, 이 왼쪽에서 오면 이 그래프를 이렇게 따라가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오른쪽에서 오면 얘 그래프를 따라가는 거고. 됐습니까? 그러면 가우스 S라는 그래프는 그냥 간단하게 요렇게만 그려볼게요.
이걸 기준으로 오른쪽에서 가면 이 그래프는 얘가 얘.
네.
오른쪽 그래프는 얘예요. 그죠? 맞습니까? 왼쪽 그래프는요? 밑에 있죠?
네.
맞습니까? 오른쪽에서 이 극한값을 구하면 얘가 되는 거고, 맞습니까?
네.
왼쪽에서 따라오면 얘가 되는 거죠. 그죠? 선생님, 근데요, 그 왼쪽에 또 이거 있는데요? 그게 아니라 난 이걸 기준으로 바로 그 근처 그 부분을 얘기하는 거야. Boundary. Upper bound, under bound. 됐습니까? 그래서 lower bound도 upper bound도 하면 얘는 이쪽에서 가면 갈수록 얘는 뭐야? 얘는 얘 가까워지고 얘는 얘 가까워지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우극한 얘 따라오고 좌극한 얘 따라하는 거야.
네.
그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야. 우극한은 이거 따라오고 좌극한은 이거 따라하는 거야. 우극한은 0이 되고 좌극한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0을 기준으로 보면.
네.
됐습니까? 그럼 좀 이해돼요? 그래서 오른쪽 왼쪽 요것만 따라가 따라가. 그럼 함수값은 몇이에요? 0 집어넣으면 0 나오죠? 그죠? 근데 우극한은 뭐야? 0이죠? 좌극한은 뭐야? 마이너스 1. 그래서 좌극한값 어디서? 마이너스 1, 우극한값 0. 됐습니까? 이게 서로 다르니까 이건 수렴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안 했어? 오케이, 여기까지만 정리 한번 해주시죠.